제가 좀 이렇게 모시고 있는 보살. 그냥 놀러 갔는데 저한테 이제 촛불을 그 언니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어, 어.
나래야, 네 초에 꽃이 폈어.
오.
오늘은 여러분께 양띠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여지까지는 삼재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어, 양띠는 삼재도 아닌데 왜 이렇게 네 번째 순서로 왔을까요? 양띠 같은 경우에는 어, 삼재도 안 들어왔고 나쁜 운도 아닐 것 같은데요. 사실은 양띠가 올해 조금 조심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양띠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양띠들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에, 비교적 운이 좋아요. 양띠들은 어, 뭐 이렇게 비교적 작년부터 올까지는 비교적 운들이 좋아요. 모든 일이 좀 잘 풀릴 듯 하는데 그래서 조심해야 되는 거거든요. 작년에 들어온 살을 잘 이기고 넘어갔는데 올해 운이 좋은데 아, 왜, 왜 운이 좋은데 이렇게 힘들지? 계속 어? 사람들한테 이렇게 음, 힘들었지? 올해는 오귀살이라는 게 들어서 힘들었을 거예요. 이 오귀살이라는 건 뭐냐면 음, 이 오귀살이 하는 일은, 일은 괜히 우환이나 풍파가 생기는 거예요. 운은 좋은데 뭔지 모르게 힘든 듯한 그런 거는 이 오귀살이 뭐 이상하게 보이지 않게 주변의 환경이라든가 뭐 이런 일로 인해서 본인한테 우환이 생기다거나 아니면 풍파, 왠지 모르게 이렇게 겪지 않아도 될 일들을 겪게 하기 때문에 올해 운이 좋지만 우환 풍파 때문에 보이지 않게 약간 힘들었을 겁니다. 내년에도 양띠들이 운이 좋아요. 내년에도 양띠들이 운이 좋기 때문에 올 내년 하고 싶은 거를 잘 하시면 됩니다. 무슨 일을 시작하실 때는 항상 전문가랑 의논을 하셔야 돼요. 우리들 같은 경우에 사업을 창업한다 하면은 대부분의 사업 창업할 경우에는 음, 주변에 아는 사람들한테 물어봐요. 부모님이나 친구, 뭐 아내, 가까운 사람들한테 물어보는데요. 자기가 사업하는 일들에 경험이 아주 많고 그 일에 성공한 사람들한테 물어보는 게 맞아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한테 물어보고 그 일을 시작하죠. 그럼 그 일이 잘 될까요? 잘 되기가 역시 어렵겠죠. 사실은 그래서 그 일에 대해서 성공하고 싶으면 그 일을 성공한 전문가를 찾아서 상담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게 못하고 있죠. 왜 그러냐면 그 일의 전문가와 상담, 성공한 사람들은 내 주변에 없고 나랑 친하지 않으니까.
사람들이 왜 그러냐면 성공한 사람들은 나랑 어울리는 물이 틀리기 때문에 성공한 사람들은 성공한 사람끼리 놀아요. 이제 시작하려는 사람들은 경험이 없거나 시작하려는 사람들밖에 없거나 아니면 어떤 일을 하고 망한 사람들밖에 모르, 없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경험 있는 사람을 찾아가면 그 일을 하다가 망한 사람들한테 물어보는데요. 망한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말한다면 망하는 방법밖에 몰라요. 망하는 방법밖에 모르기 때문에 망한 거거든요. 그 사람들이 아, 나 같으면 앞으로 이렇게 할 거야 라는 것도 확실한 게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그거는 그 사람의 생각이지 그렇게 해서 성공할 것 같았으면 그 사람들이 먼저 해서 성공을 했어야죠. 근데 그렇지가 않기 때문에 망한 사람들한테 물어보는 건 정말 옳지 않아요. 그래서 어떤 일을 새롭게 시작하거나 어, 어, 창업을 하려면 꼭 성공한 사람들, 전문가들하고 의논해야 되는데 아, 주변에 내 주변에 성공한 사람들이 없어. 그러면은 어, 최소한 성공한 사람들을 찾아서 그 사람들 주변을 엿봐야 되죠. 장사를 시작하거나 뭐 시작할 때는 잘 되는 가게를 엿봐야 돼요. 근데 안 되는 가게 엿봐가지고 안 되는 가게 싸게 시작하려고 하시는데 그거는 음, 좋은 생각은 아닌 것 같습니다. 웬만하면 잘 되는데 가게 가서 잘 되는 사람들이 왜 잘 되는지 잘 되는 비법들을 알아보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는 내가 잘 되는 성공한 비법을 모르잖아요. 성공한 사람들은 만날 수 없기 때문에 내가 직접 경험을 할 수 없으니까 성공한 사람들의 경험담을 가진 간접 경험 책들을 보셔야죠. 책이라든가 요즘은 성공한 사람들에 대한 뭐 인터넷으로도 많은 얘기들이 나왔기 때문에 예, 인터넷으로라도 얘기를 들어보든가 성공한 사람들의 노하우를 많이 챙겨서 갖고 그 다음에 잘 되는 곳을 찾아가서 방문하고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하는 것이 가장 옳은 방법입니다. 근데 사람들 대부분 가장 가까운 사람들 말 듣고 일 시작해요. 그러다가 실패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사실 어떤 일을 한번 시작해서 실패한다면 굉장히 힘들거든요. 오랫동안 힘들어요. 예, 그래서 꼭 전문가와 에는 그래서 작년에 오귀살이 있고 그래서도 작년에 운이 좋았고 올해 운이 좋습니다. 그럼 올해 운이 좋기 때문에 뭔가를 많이 시작하려고 하죠. 어, 그래서 올해 운이 좋았는데 내년 운도 좋아요. 양띠들. 내년 운이 좋은데 근데 왜 굳이 빨리 얘기해 주냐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내년에 운이 좋긴 하지만 내년에 들어오는 살이 있어요. 내년에 들어오는 살이 사부살, 시비싸움이 생기는 살이에요. 내년에는 어, 이천이십 년도죠. 이천이십 년도에 들어오는 이 사부살이 하는 일은 뭐냐면은 이상하게 주변에 시비가 많이 들어오는 거야. 시비가 많이 들어오고 싸움도 많이 들어와요. 어, 갑자기 내 마음도 나는 싸움 안 하고 잘 참는 성격인데 왜 이렇게 싸우고 싶지? 그래서 내 마음대로 막 싸우고 화내고 막 그러다 보면은 안 좋은 일이 많이 생기는 거죠. 운이 좋은데 싸우다 보면은 잘못하면 관재구설이나 어, 시비수로 어, 안 좋은 일을 많이 겪게 되기 때문에 내년에는 꼭 조심해야 될 게 싸움 시비 조심하시고, 싸움하는데 구경도 하지 마시고, 싸움하는데 남의 말에 말 한마디도 얹지 않는 게 내년에 꼭 양띠분들 조심하셔야 될 일이에요. 아, 그래서 싸움 시비만 조심하면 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사실은 이유 없이 아플 수도 있어요. 어, 이, 음, 여러 가지 의미도 있겠지만 내가 싸우는 걸 참다 보니까 아플 수도 있지만은 어, 본인이 그 이유 없이 아파요. 큰 병이 걸린 것도 아닌데 아플 수가 있기 때문에 내년에는 웬만하면 어, 나를 건강하게 보내자. 참 내가 생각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사람들은 어, 이 뇌가 되게 중요해요. 이 뇌에서 생각하는 대로 음, 이 모든 몸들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머리에서 아, 나 너무 아파, 힘들어, 그렇게 마음 먹으면 이 몸이 힘들어지거든요. 그럼 그때부터 몸이 아픈 거예요. 기운도. 어, 그리고 싸우고 싶어. 그러면 그때부터 막 싸우고 화나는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 생각을 조금씩 바꾸는 게 제일 중요하고 내 마음을 잘 다스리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 양띠분들 내 마음을 좀 잘 다스리면서 시비 싸움을 최소한 피하시는 게 좋아요. 최소한 피하시는 게 좋고, 어, 그리고 아, 내년에 피했는데 후년에 역시 후년까지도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양띠분들한테 이 싸움 시비 조심하라고 제가 조금, 음, 먼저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사람들이 삼재보다도 더 무서운 게 뒤에 숨은 이런 살들이에요. 이건 한 해 하나씩 들어오는 살인데 십이 년에 한 번씩 이 살들이 돌고 돌아요. 그래서 양띠분들은, 음, 올해는 오귀살이 들어와서 괜히 우환이라든가 풍지풍파가 생겼다면 내년에는 이 사부살 때문에 또 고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다고 해서 운이 나쁜 건 아니에요. 운은 좋아요. 그러니까 무슨 일을 시작하거나 뭔가 이직 전직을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런 살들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 좀 조심하시고 피하셔라. 그러니까 세상 사는 거에는 긍정적인 생각이 굉장히 조-, 중요해요. 내가 무슨 일을 하다가 한 번만 안 돼도 사람들은 어, 의기가 떨어지죠. 그래서 어, 안 돼. 그럼 그 순간 안 된다고 딱 생각하면 정말 모든 일이 다 안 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내 뇌가 안 될 거라고 전파를 하기 때문에, 내 생각이 안 되라고 딱 닫아버렸기 때문에 절대로 될 수가 없어요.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는 안 된다는 생각, 어렵다, 힘들다, 아프다는 생각을 하면은 정말 힘들고 어렵고 아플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생각, 조그만 거 생각 하나만 음, 바꾸시면 돼요. 손바닥 뒤집는 거라고 그러잖아요. 내 생각을 좋은 쪽으로, 긍정적으로, 내일 일어날 일을 좋게 생각하셔야지 돼. 내일 일어날 일을 잘 되게 신한테 부탁하면서 오늘을 재밌고 긍정적이게 살면 내일도 재밌고 긍정적입니다. 아, 누가 시비 걸면 아, 제가 뭔 일이 안 좋은가 보구나. 제가 무슨 불만이 많구나. 그래서 나한테 시비를 거는구나. 그럼 내가 좀 참아줘야지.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시면은 아무 일도 아니에요. 근데 아, 저게 나한테 시비 걸었어? 이씨, 두고 보자. 막 싸우게 되면은 이게 싸움이 커지면 이 한 해를 힘들게 보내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영향이 끼칩니다. 웬만하면 사고를 긍정적으로 하시고 어, 싸우는 건 안 좋죠. 피하셔야 돼. 근데 사람들이 제일 재밌는 게 또 싸움 구경 불구경이라고 하잖아요. 남이 안 되면 음, 재밌어하는 이 사람들의 심리, 내 몸, 내 마음 안에 천사와 악마가 들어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렇지만은 내년에는 싸움 이런 거, 내년과 후년 이 년 동안은 싸우는 거 구경하지 마시고 불구경도 웬만하면 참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양띠 여러분들 내년 후년 운이 좋아요. 어, 나이 띠에 상관없이 대부분이 운이 좋기 때문에 제가 나이에 대한 얘기는 별도 안 해드리겠는데요. 어, 다 운들은 좋은데 요 살만 잘 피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각을 긍정적으로 하시고 뭐든지 잘 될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일이 잘 풀릴 것 같아요. 어, 에디슨이 예, 전기를 만들고 싶은 생각, 전화기를 만들고 싶은 생각으로 인해서 어, 전기를 만들고 우리 전화의 문명이 빨리 이루어진 거예요. 이거, 이런 것들을 보시면은 이 사람들은 한 번 안 됐을 때 실망하지 않았어요. 아, 실망보다는 아, 이 방법은 옳지 않아. 이 방법은 잘못됐어. 이 방법은 성공하지 못했기 때문에 잘못된 방법이야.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이런 실수 또 반복하지 않게 기록을 남겨뒀죠. 그쵸? 그래서 성공한 사람들이 이렇게 기록을 남깁니다. 그래서 그런 기록들을 참고하시는 게 좋은 거죠. 그런 기록들을 안 보고 반복된 실수를 하는 거는 좀 어리석은 일이 되겠죠. 그래서 음, 계속되게 한 번만 음, 옳지 않았겠어요? 여러 번 계속해서 방법이 틀려나갈 때마다 이 방법은 틀렸구나, 이 방법은 틀렸구나, 틀렸구나 하면서 결국은 음, 정답을 찾아가는 거죠. 아, 이 방법이 바로 전기를 만드는 원리를 찾아내고 전화기의 원리, 그리고 하늘을 나는 라이트 형제들이 하늘을 나는 방법들 찾아나가는 거. 그리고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우주를 날거나 이런 것들도 그 사람들이 그 방법들을 끊임없이 찾아가면서 어, 사람들은 인류가, 어, 인류와, 인류가 문화라든가 여러 가지로 발전해 나가고 있는 거예요. 할 수 있다라는 긍정적인 생각 사람들, 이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서 어, 문화가 발전되고 세상이 변하고 경제도 발전되고 이렇게 모든 변화가 일어나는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에 일어나는 이 개혁의 바람, 어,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서 여러 사람 국민의 뜻이기도 합니다. 이 바람이 음, 잘 이루어져서 우리 국민들이 잘 사는 세상이 되기를 정말 바라고요. 어, 그래서 공수처 설치 꼭 필요합니다. 공수처 설치에 관한 이야기 필요하시면 제가 다음에 얘기해드리고요. 그래서 양띠 여러분들 올해 내년 어, 좋은 운을 잘 받아서 하시고 싶은 거를 열심히 하시되 대신에 요렇게 나쁜 이렇게 싸우고 싶은 시비 싸움에 관한 이런 마음들을 조금은 내려놓으시고 어, 그 다음에 조심하시고 그리고 또 어, 아픈 거 이런 거 잘 이어나가시게 내 마음을 건강하게 도와주세요. 신한테 부탁드리면서 건강하게 잘 먹고 잘 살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건강하게 잘 먹고 잘 살자라고 자꾸 말을 하시면 건강하고 잘 먹고 잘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좋은 운에 좋은 일들 많이 생기시길 바라고요. 나쁜 거는 스스로 본인이 조금만 노력해서 이렇게 줄이시면 음, 한 해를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어, 개혁의 바람이 일어나서 공수처 설치하고 우리 국민들이 음, 경제가 조금씩 나아져서 잘 먹고 잘 사는 세상이 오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양띠 여러분들 화이팅!